네, 보시고 계시는 버섯은 상황버섯입니다. 상황버섯을 어, 이게 보시게 되면 어, 보통 두 가지 형태로 형태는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버섯, 일반적인 버섯 형태를 유지한 그런 상황버섯도 있고, 어, 여기는 그 나무에 붙어서 자란, 평평하게 붙어서 자란 편평형 상황버섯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버섯은 그 주로 나무에서 붙어서 자라는데, 보통 음 우리나라에서는 뭐 박달나무나 아니면 상황이니까 뭐 뽕나무나 아니면 자작나무 뭐 이런 데 많이 붙어 있고요. 어, 또 몽골이나 뭐 러시아 이런 데 가면 또 다른 나무에 이렇게 숙주로 이렇게 자라는 상황버섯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버섯은 어, 상황버섯이라는 것은 정확한 명칭은 목질 진흙, 진흙버섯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뽕나무 상황버섯 이렇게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정확한 명칭은 목질 진흙버섯 이렇게 학명으로는 표기가 될 수, 예, 됩니다. 보시다시피 이 지금 여기에 그 숙주, 그러니까 나무에 붙어있던 이 자작나무 껍질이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자작나무 껍질도 있고 이렇게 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작 껍질도 보이고 굉장히 단단합니다. 나무에 붙어서 마르게 되면 음, 잘 떨어지지 않는 그런 버섯이죠. 예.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자연산하고 어, 재배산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. 빛깔이나 색깔, 뭐, 음, 또 형태 이런 것들이 좀 다르죠. 네, 오늘은 어, 자연산 상황버섯을 음, 동영상으로 어, 보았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